We've been saving the best for last.
마지막 뭔데?
Reign of the Warlock will be live today.
에? 뭐라고요? 아무튼 구매했습니다. 신규 클래스 악마술사가 추가되었는데 악마술사의 주요 무기는 단검입니다. 이에 따라 전용 기술이 부여될 수 있습니다. 직업 전용 장비는 마법서로 전용 기술이 부여될 수 있으며 방패 슬롯에 장착하게 됩니다. 악마술사 전용 세트 2종류 추가, 보유 아이템 12종 추가, 그리고 문어 5종이 추가되었습니다. 원래 그 공유 페이지가 3개까지 있었고 다섯 번째는 추가된다는 소식은 들었는데 그냥 확장팩 내부에 그냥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큐브에 있는 아이템을 갖고 왼쪽 컨트롤 시프트? 그리고 연대기. 그러니까요. 신계 나왔다. 미리크는 모든 일단 세트 아이템 그걸 주었으니까 감별해주면 15부 곤봉 연대기로 가면 나오겠죠? 성기사 여기 있어? 이렇게? 네. 이게 그 변동 옵션의 경우에 이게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 표시가 돼요. 티르, 8, M, 모서리 이렇게 뜨는군. 오케이, 좋았어. <laughs> 오케이. 각 등급별 연대기를 완성하면 백라이트, 발소리, 차원문 외형을 변경할 수 있으며 연대기 진척도는 모두끼리 공유되지 않습니다. 악마술사 아이템 그리고 그래, 이렇게만 할까? 지금 악마술사 고서만 표시하라고 해놨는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른 아이템들은 이렇게 막 표시 버튼 눌러도 반응을 안 하는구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만약에.